봐봐. 얘부터 좀 풀어보시면은 x-6 그 다음에 x 플러스 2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부터 6까지야. 이것까지는 땄을 거라고 생각해요. 마이너스 2부터 는 들어가시면 안 되죠. 바보. 이렇게 6까지 만들어질 거고, 이 친구도 인수분해가 되시죠? 여기가 이제 a-4 먹어주시면은 x 플러스 a 그 다음에 x-4 해서 0 이하라고 했으니까 얘는 두 가지 상황이 만들어질 거야. 어떻게? 마이너스 a하고 4 맞죠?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a하고 4 이렇게 먹어주는 상황이 하나 생기실 거고, 그 다음에 어떻게 두 번째로 이제 4 이상 마이너스 a 이하가 만들어질 거야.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a가 4보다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잖아. 이렇게 만들었다 생각을 하시면요, 얘들아. 근데 여기서 내가 뭐라고 얘기 물어봤냐면은 정수 a의 최대값이라며. A는 최대한 커야 돼. 그러니까 이제 2번 상황은 굳이 볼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왜? A가 지금 여기서 만들어지면은 음수가 돼야 되는데, 마치 4보다 오른쪽에 있으려면 얘는 이제 A가 그냥 양수면 되는 거죠. 양의 정수면은. 맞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 그래서 우선 최대값이라고 해주면은 이제 이쪽 라인 1번 라인에서 봐주는 거야. 그래서 문제 풀 때도 정수의 최대값이라고 했으니까 2번까지 볼 필요 없고 1번에서만 좀 확인해 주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들어 보시면은 두 개가 겹쳐졌을 때 어떻게 만들어진다. 지금 마이너스 2보다 크고 6보다 작고, 맞지? 여기까지 돼요. 그러고 지금 여기서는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a 이상 4 이하라고 했으니까 근데 얘들아, 여기서 이렇게 먹어주면 어떻게 돼? 아, 애초에 안 되는 파트였네요. 왜? 여기서 이렇게 먹어줬다 생각을 했을 때 여기서 무조건 4 이하로 끊기거든요. 근데 지금 4 이상이라 했잖아. 그래서 이렇게 먹으려 했더니 안 되네. 이게 버려야 돼. 오케이. 그래서 좀 꿀 빨라고 했더니 이건 안 되는 케이스였네요. 그래서 반대로 1번은 아예 안 되는 거고, 지금 여기서 우리가 뭐라 판단한다? 얘로 가져가야 된다라는 얘기겠네. 맞지? 그래서 우리는 이걸로 다시 한번 카운트를 좀 해보자고. 그러면은 4 이상 마이너스 a 이하라고 했으니까 4 이상으로 가져가실 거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결과값이 4 이상 6 미만이잖아. 그러니까 요렇게 먹어줘야 된다는 소리야. 이렇게. 여기까지 해도 돼요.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마이너스 a다 라고 판단해 주셔야 되고요. 그럼 여기서 우선 제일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a가 6보단 크셔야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a가 6보다는 크다. 이거 먼저 좀 따주시고요. 명찰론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여기 명찰에다가 6 달아줘도 되니? 되네요. 왜? 생각해봐. 마이너스 a 자체가 6이 된다고 해서 이게 변하냐? 아니야. 봐봐. 마이너스 4 이상 그 다음에 6 이하라고 했을 때 어차피 너는 카운트 안 되고 너는 카운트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겹쳐지는 파트에서 6은 카운트를 안 할 거라는 거야. 너만 가져가고 있잖아. 그러니까 겹쳐지는 파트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마이너스 a라는 명찰에다가 6을 달아줘도 겹쳐지는 파트는 이게 나올 거다.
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는 달아줘도 상관없다라는 거네요. 오케이, 이렇게 명찰론 때문에. 그래서 이것 좀 정리해 주시면은 어떻게 나온다? A라는 친구가 마이너스 6 이하가 만들어지면서 이제 아, 정수 A의 최대값은 마이너스 6이구나 라고 해서 1번 찍고 넘어가 주시면은 되겠네요. 여기까지 돼요.